네, 지금 들어왔어요 저.
성민 잘 쓸게. 성민아.
괜찮나?
아니, 아파. 마음이 아파.
잘 쉬라. 좀 쉬어라 좀.
간다.
뽀뽀 한번 하자.
떠난다.
뽀뽀 한번 하자. 아, 책이야? 그냥?
옷이나.
아, 이거 도빠 가져가는 거야?
응.
나 가져야겠다.
선생님 가요?
저 앞에서 카메라 앞에서 해서 다 시켜.
아, 진짜.
네, 안녕하세요 팬 여러분. 이재성인데요. 이번에 또 한국에 와서 또 팬 여러분들께 또 경기하는 모습, 또 오픈 트레이닝 때 또 팬들과 다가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의도치 않게 또 부상이 또 몸이 좀 안 좋아서 또 이렇게 함께 하지 못해서 너무나 아쉽고, 또 팬 여러분들에게 좋은 선물을 못 해드려서 너무나 아쉽고, 개인적으로도 죄송한 마음이 큰데 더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 또 올 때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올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고, 또 앞으로도 대표팀 이제 일정이 있는데 항상 같이 함께 해주시고, 또 지금처럼 많이 응원해 주시면 우리 대표 선수들도 힘이 날 거고 더 열심히 할 거라고 생각해요. 늘 감사하고 또 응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